안녕하세요. 부양란 무풍입니다. 10월 4일 난초 판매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쉬셨죠? 그동안 자주 자주 찾아뵈야 되는데 택배가 추석 연휴로 해가지고 택배가 지연되는 관계로 저희들이 방송을 택배 물량이 너무 많이 밀려 가지고 방송 진행 자체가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이게 조금 지금 추석 연휴를 쉬면서 저기 오시는 오프라인에 오시는 구독자님, 또 카페 회원님들 여기 손님 맞이도 하고 이렇게 하다고 하고, 요즘은 난초 여행의 물주기 아니습니까? 이게 가을에 딱 좋은 난초가 살기 좋은 이런 시간이 돼 가지고 제가 물 주는 데 아니습니까? 시간 전념을 하다 보니까 구독자님하고 실방을 해 가지고 정겨운 난담도 나누고 또 유머도 하고 살아가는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조금 요거 바쁜 것만 정리를 해두고 또 실방 열심히 해가지고 선물 팍팍 드리는 그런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아니습니까? 들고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당초에 작년 지난해도 아니습니까? 덴드로비움을 대폭 인하된 가격으로 세일을 하고 이래 했는데, 오늘도 이제 올해부터 아니습니까? 그죠? 덴드로비움 잘 키운 거 대폭으로 인하를 시켜 가지고 아니습니까? 그죠? 농장에 이제 너무 포화 상태라 가지고 저희들이 조금 정리를 하고 아니습니까? 또 다른 새로운 품종, 그죠? 이때까지 베트남이나 미얀마나 태국 같은 데 아니습니까? 헌터들이 뜯어오는 아니습니까? 그죠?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던 아니습니까? 학계에 보고되지 않았던 난초들을 저희들이 수입을 하고 이랬습니다. 수입을 하고 있는데, 그 이제 보는 걸 이제 바꾸고 이렇게 해가는 과정에서 아니습니까? 이제 그렇게 되고, 오늘 저희들이 방송 해가지고 다음 주에 요걸 보시면은 다음 주에, 그죠? 이게 다음 주 10월 9일 월요일 판매 방송을 하고 10월 9일 월요일에 판매 방송을 하고 18일부터는 결방 안내입니다. 2주간 아니습니까? 그죠? 해외 출장 판매 방송이 변경되면 해서 양해 부탁 말씀드리고, 25일 수요일 정상적으로 판매 방송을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들이 이제 워커리아나도 마찬가지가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일본에서도 모종을 아니습니까? 이래 가지고 의뢰가 들어오고, 또 베트남이나 중국 쪽이 아니습니까? 이게 우리가 저희들도 국내 시장보다는 아니습니까? 그쪽으로 진출을 하려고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외교도 하고 태국도 갔다가 이래가지고 일본도 갔다가 이래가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두루두루 해가지고 아마 저희들이 올 겁니다. 와가지고 그때 이제 이래가지고 다시 아니습니까? 10월 18일 수요일은 그 방송 결방 그죠? 10월 9일 월요일에 판매 방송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습니까? 25일 수요일은 정상적으로 판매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식물 관리지 아니습니까? 요거 이제 이게 여기에 우리 저희들 홈페이지에도 여기에 다 이래 다 돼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필요하시는 분 아니습니까? 그죠? 요거 이제 구입하시고 여기에 영양제에서 부양에서 부양 로고를 달고 아니습니까? 지금은 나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나가고 있고 아니습니까? 연두색이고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잘 읽어 보시면 될 거예요. 나중에 안 되면은 캡처를 해가지고 딱딱 읽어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정말 아니습니까? 이제 착생란을 위주로 해가지고 저희들이 영양제라가 모든 걸 개발을 해가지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다른 어떤 아니습니까? 그런 영양제보다는 탁월할 거예요. 우리가 저기 또 이게 물방울 아니습니까? 그죠? 물방울, 우리 토분에 물이 얼마만큼 아니습니까? 워터마크 아니습니까? 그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부양 로고도 있고 요리 워터마크를 넣어가지고 식물을 관리할 수 있는 아니습니까? 물이 얼마만큼 남았다는 그런 걸 보여주려고 아니습니까? 저렇게 하나하나 저희들이 부양해서 자꾸 지나가 되어 갑니다. 원예 식재는 아니습니까? 요렇게 나와가 있습니다. 이거 필요하신 분들 요걸 하시고, 지금 여기에 나오는 아이들도 이게 쳐다보면은 꾸맨들이 아니습니까? 다 판매를 똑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 개, 이게 이제 이게 많이 하실 때는 그게 이제 꾸맨들에서 사시고, 그렇지 않으면 아니습니까? 우리가 그 제품을 사가지고 이렇게 한 개씩 끼워 넣기 해가지고 가면은 택배비가 절감이 될 거예요. 부양란 팽토분 깊이 아니습니까? 요거 이제 요것도 저희들이 천천히 요렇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걸 필요하신 분, 그죠? 나중에 제가 분갈이를 하게 되면 아니습니까? 분 사이즈를 정확하게 아니습니까? 탁탁탁 만들어 짚어가면서 아니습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식물 관리제, 그죠? 요렇게 이제 지금 나이들 빈분망, 우리 여기 식물 관리제 여기 이래라 있답니까? 그죠? 요거는 꿀벌이 자연에서 꿀벌이 안 죽는다는 아니습니까? 그죠? 딱 식물만 아니습니까? 그죠? 향균 효소제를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정말 좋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딱 식물을 우리 화분갈이를 했을 때 핀세트라 가지고 그렇게 딱 끊었는데 한 개당 아니습니까? 했을 때는 11,000원씩 해가지고 합니다. 이거는 터키에서 주문 제작을 해온 겁니다. 터키 의학기구에서는 터키가 최고로 이제 잘 이제 아예 잘 아니었습 잘 이제 만들어지고 아니습니까? 그죠? 이게 스텐으로서는 최고로 좋은 이제 그런 스텐을 하게 되면 전혀 녹이 나질 않아요. 의학 기구를 만들기 때문에. 이제 우리 1번 슈퍼 포베시, 슈퍼 포베시는 이렇게 꽃이 핍니다. 슈퍼 포베시는 이렇게 꽃이 피는데 여기에 지금 현재 꽃이 두 송이 붙었습니다. 두 송이 붙어 가지고 여기에 보이시죠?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누데 1번은 가격 5만원입니다. 누데마니아 티포, 누데마니아 티포 에콰도르 개체입니다. 여기에 가격은 6만원이고, 이게 발브가 이렇게 이래 이만큼 지금 잎은 지금 한 15cm 정도 다 자랐습니다. 신하들이 잎은 15cm 자라고, 누데마니아 티포 2번 가격은 6만원, 3번 가격도 6만원입니다. 누데마니아 티포는 이런 식으로 핍니다. BI0 5번, BI05번, 그죠? 5번, BI05번이라 가지고, 5번 이제, 요 부모 개체가 라피스 루즈 2번하고, 페시리나 폴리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BY05번. 라피스 루즈 2번도 과형이 반듯하고 폴리아는 물방울이에요. 물방울인데, 물방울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되는데, 거의 제가 보면은 연한 이제 이래 가지고 그걸 녹였는데, 4번 가격은 5만원, 그러니까 5만원입니다. 4번 가격 5만원. 5번 가격 5만원인데, 5번은 신화가 두 개 붙어, 4번, 5번 다 신화가 두 쪽으로, 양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신화가 양쪽으로 전진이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6번 다이아나 윈젤, 요 꽃이 핍니다. 다이아나 윈젤, 그죠? 여기 다이아나 윈젤 발브 아니습니까? 정말 좋습니다. 여기도 전진 두 개, 발브 이렇게 이래 가지고 하고, 잎장 길이까지 해가 10cm 정도 됩니다. 전진 두 개입니다. 요 전진 두 개. 여기 조금 상처가 있는데 요거는 이게 마무리 되었습니다. 마무리 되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여기에 발브도 튼튼하게 해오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꽃이 필 것 같아요. <coughs> 6번은 가격 8만원. 7번 다이아나 윈젤, 여기도 이 발브가 아주 튼튼하게 좋습니다. 요것도 7번도 가격 8만원. <coughs> 8번 퍼프라타 상기네아, 퍼프라타 상기네아, 요거 꽃 보이죠? 퍼프라타 상기네아, 요 꽃인데 가격 18만원입니다. 이게 브라질에서 왔습니다. 퍼프라타 상기니아, 요게 지금 이제 하고 지금 이제 순화가 끝이 났습니다. 9번 퍼프라타 상기네아, 가격 18만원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잘 자랐습니다. 상기니아 가에 복륜 무늬가 쫙 들어가지고 진짜 그 꽃은 또 누브라처럼 아니습니까? 이렇게 들고 정말 좋은 꽃입니다. 10번 누데마니아 셀룰레아, 요거 꽃이 요런 화형으로 핍니다. 전진이 아주 이래가지고 전진이 이거 잘 나오고 있습니다. 브라질 개체 누데마니아 셀룰, 여기에 보시면은 전진이 두 개가 딱 붙었습니다. 붙고 요거 하나는 올해는 꽃이 안 필 거고 뒤에 태쪽에서 나오는 꽃이 안 나오고 앞에 전진은 꽃이 필 것 같습니다. 피기 때문에 잘 이래가지고 선택을 잘 한번 해보십시오. 이거는 국내에서도 아직 요 정도 된 화형은 없었습니다. 11번 누데마니아 누브라, 보시죠. 정말 색깔 화려하고 좋습니다. 누브라. 11번 누브라는 가격 30만원입니다. 요것도 전진 두 개예요. 전진 두 개인데 아직 신화는 안 나온다. 곧 신화가 나올 겁니다. 지금 신화가 나와가지고 내년에 아니습니까? 내년 초에 아니습니까? 그죠? 한 2월 3월에 꽃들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12번 트리아네 셀룰레아 플라메아, 가격 35만원. 요렇게 트리아네 요렇게 핍니다. 브라질 게아 예시 아니습니까? 플라메아, 그죠? 여기도 전진 두 개예요. 전진 두 개인데 아니습니까? 이제 지금 다시 신화를 밀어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하나는 지금 아마 올해 지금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마지막 물을 줬습니다. 마지막 물을 주면은 금방 꽃이 나옵니다. 13번 와네리 아모에나 가격 40만원. 요거 꽃은 요렇게 핍니다. 그리고 신화가 아주 든든하게 아니습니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브라질 원조, 그죠? 13번 아모에나 가격 40만원. 13번 노빌리오 시니노하고 아루아나, 요 꽃이 피는데, 세미알바처럼 실비줄이 아주 멋있게 피는 그런 아이. 발브도 아니습니까? 튼튼하고, 그죠? 13번, 그죠? 13번 가격은 35만원. 14번 시노하고 곱하기 이루아나, 요 꽃이 피는, 아주 선명하게 아니습니까? 잘 예쁘게 되는 겁니다. 요것도 발브는 튼튼하게 아니습니까? 잘 자랐습니다. 잘 자라고 내년에 꼭 개합니다. 이거는 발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브입니다.
여덟 발부, 아, 일곱 발부입니다. 요 더 뒤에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똑같이 일곱 발부입니다. 14번은 가격 35만원. 꽃은 요 노빌 요 꽃이 핍니다. 세미알바로 핍니다. 15번 마이나우 자우버 아니습니까? 그죠? 꽃 가격 예, 10만원. 요 꽃이 핍니다. 아, 또 향은 진짜 좋네. 향 진짜 좋습니다. 멋있죠, 꽃이. 여기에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피었습니다. 16번 넬리아 있으면 예살기아나 가격 요 꽃이 핍니다. 요 꽃은 아니고 요거는 우리가 샘플로 들고 나오고 여기에 이 채집 산채 채집입니다. 여기에 안에 꽃이 아마 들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물을 조금 더 주면은 가지고 가셔가지고 물을 조금 더 주면은 꽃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게 되면 잘 한번 이거 요거는 아주 귀한 개체, 이게 국내에서는 아마 처음 소개될 그런 품종일 거예요. 요거는 이 꽃이 핀 개체는 저희들이 아니습니까? 요게 또 다시 실생을 해야 아니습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요거는 판매용이 아니고 여기에 판매용은 여기입니다. 16번 가격 12만원. 17번 가격 아니 요거 12만원. 카탈레아 종에나 알바, 종에나 알바 아니습니까? 요 꽃이 핍니다. 종에나 알바. 종에나 알바는 가격 8만원. 여기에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진 두 개입니다. 19번 종에나 알바 전진 가격 8만원. 전진에 두 개 나오고 있습니다. 20번 종에나 알바 가격 8만원. 여기도 전진 두 개입니다. 가격 8만원입니다. 21번 콕시니아, 21번 콕시니아 있습니까? 21번 콕시니아. 아, 또 얘는 신화 많이 들고 나온다. 요는 콕시니아, 요는 게 꽃이면 꽃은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요것도 이제 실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꽃도 핀 거는 안 드리고, 여기에서는, 기다리면 꽃이 다 됩니다. 요거는, 콕시니아 보면은 하나, 두 개, 전진 두 개에서 꽃이 지금 달고 나오고 있습니다. 전진 두 개. 아, 세 개는, 세 군데 나오네. 세 군데 나오고, 이게 꽃 정말 좋은 꽃이에요. 거의 21번 12만원, 콕시니아. 콕시니아 꽃은 요 꽃입니다. 22번 콕시니아 가격 10만원. 여기도 전진 두 개인데 하나는 안 보이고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하나는 꽃들 요렇게 물었습니다. 요 보이죠? 꽃은 요렇게 들어가지고 콕시니아 가격 10만원.
퍼시발리아나 그 팁하고 누브라 아니습니까? 그 이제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까지 저희들은 뭐 퍼시발리아나 팁하고 누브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한 거, 여기에 지금 현재 시스가 들었습니다. 올해 꽃이 핍니다. 가격 30만원. 맥시마 콩칼라, 맥시마 콩칼라는 요 꽃이 핍니다. 아주 아주 색상이 아니고 파스텔 색감으로 정말 아니습니까? 멋있게 피는 거고, 현재 여기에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어가 두 송인지 한 송인지는 모르겠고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 24번 맥시마 콩칼라 가격 20만원. 발브수는 한 발브, 두 발브, 세 발브, 세 발브, 네 발브, 다섯, 여섯 발브입니다. 25번 맥시마 콩칼라 가격 20만원입니다. 여기도 여섯 발브, 여섯 발브입니다. 여기도 현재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있고, 디테아 셀룰레, 26번 디테아 셀룰레아, 요 꽃이 핍니다. 디테아 셀룰레아인데, 여기 디테아 셀룰레아 여기에 전진 두 개 붙어 가지고 지금 꽃이 현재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멋지게 신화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27번 노빌리오 나팔 윈젤, 나팔 윈젤 이렇게 피는 아이. 여기에 지금 이제 여기 12월 달까지 물을 주면은 완전히 아니으면 계란처럼 해가지고 내년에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여기에 가격 25만원. 28번 아클랜디아 가격 18만원. 여기에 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요거는 내년에 해마다 꽃이 피던 건데 매번 꽃이 피던 아이입니다. 가격 아클랜디아, 그죠? 가격 18만원. 이제 지금은 또 덴드로비움인데 우리 유목에 다 부작을 했습니다. 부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밥도 아니습니까? 전진 신화들이 두 개, 한 개, 두 개씩 이렇게 한 개가 붙으면은 굉장히 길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요거 두진이 요렇게 이렇게 핍니다. 두진이 요렇게 피가지고 요거는 오래전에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이제 네팔 쪽으로 수입을 해가지고 이게 아마 국내에서는 요래 이런 색깔이 잘 안 나올 거예요. 두진 가격 29번은 15,000원. 여기 전진이 유목에 붙어 가지고 전진 두 개예요. 요렇게 나오고, 그죠? 30번 두진 가격 15,000원. 여기도 전진 두 개예요. 길이는 거의 한 40cm, 30cm, 40, 한 대 애대는 한 50cm 정도 됩니다. 두진 가격 15,000원. 티크목에 다 이래가 부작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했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한 대 애들해 가지고 약 한 50cm. 32번 두진 석고 가격 15,000원. 여기는 전진 두 개인데 큰 거는 약 한 40cm, 작은 거는 20cm입니다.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노디게시 미아스꼭, 가격 10,000원입니다. 이 티크목에 붙었습니다. 노디게시 미아스꼭 가격 10,000원입니다. 33번 10,000원, 34번 10,000원 미아스꼭, 35번 10,000원, 36번 미아스꼭 굴피에 붙었습니다. 10,000원. 37번 미아스꼭 10,000원. 요거는 굴피에 붙었습니다. 38번 워커리아나입니다. 워커리아나 38번 가격 ST 120번 가격 20만원. 아주 화형 반듯합니다. 티포 누이 카스트로하고 티포 마르시오 실베이라, 요렇게 우리 부양에서 요렇게 반듯하게 예쁘게 폈는데 여기에 지금 현재 꽃이 들었습니다. 꽃이 들어가지고 이게 받으셔가지고 조금 기다리면은 아니습니까? 꽃이 어느 정도 크고 나서 아니습니까? 그죠? 요거는 꽃이 필 때까지 물을 안 주셔도 될 거예요. 39번 SD 209번 A 아니서 콜친 처리가 되었던 아니습니까? 그 가격 25만원입니다. 가격 여기에 꽃은 요렇게 피고, 티포 아반도나하고 티포 사톡스 슈퍼, 발브 정말 좋습니다. 38번부터 제가 발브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죠? 38번 발브 하나, 38번은 가격 20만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브에 현재 꽃에 붙었습니다. 38번은 이렇게 나오고, 티포 누이 카스트로하고 티포 마로시르 실베이나, 39번 가격 20만원, A가 붙은 가격 25만원. 요 꽃은 요렇게 핀데 아반도노 하고 티포 사톡스 슈퍼 이래가지고 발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발브인데 발브 아니습니까? 메추리 알보다 큽니다. 거의 작은 꽁알 정도 됩니다. 40번 페롤라 세미알바입니다. 페롤라 세미알바 요 꽃인데 세미알바인데 발브 네 발브야 지금 현재 꽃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꽃 들어간 거 보이죠? 요거 가격 15만원. 41번 ST 301번 가격 35만원. 정말 전에도 이렇게 반듯하게 아니습니까? 이렇게 폈던 건데 발브는 아까 내가 세어봤는데 하나, 다시 한번 세어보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15 발브입니다. 15 발브에 현재 이게 꽃대 두 개가 지금 붙었습니다. 붙었기 때문에 가격 35만원, 요 꽃이 핍니다.
이로써 오늘 판매 방송 마지막으로 41번에 311번에 요걸 해가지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꽃 예쁘죠? 요것도 향기가 있으면 향기도 아주 좋고 이래가지고 하는데 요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저희들이 필요하신 분은 말씀하세요. 맨 마지막에 거 필요한 분은 말씀하시면은 요거는 전진이 3개 붙어 있네. 3개 붙어 있는데 그거 필요하신 분 하는 것 때문에 내가 진행하시는 분한테 내가 가격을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오늘 판매 방송을 잘 추수시고 나서 판매 방송을 진행해 보는 모처럼 해보니까 또 말도 아니으면 좀 서툴고 그랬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오후 즐겁게 보내시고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아니습니까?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완판 기대하면서 멋지게 판매 방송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